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핸드폰 방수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미 여러분들 수영장이든 어디든 가실 때 핸드폰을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방수팩은 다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다른 방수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좀 크기가 너무 좀 작고 오래돼서 제가 요번에 그 새로운 방수팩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픽스 방수팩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그런 방수팩일 건데요. 제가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한번 오픈을 해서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고, 여기에 보면 유픽스 방수팩은 IPX 8등급, 그래서 수심 10m까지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좀 편리한 게 뭐냐면 다른 것들은 둘둘둘 말아야 되는데 얘는 말 필요가 없습니다. 옆에서 그냥 바로 옆에 끼면 되는 그런 어떤 편리한 방수팩이어서 제가 요번에 좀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렇게 끈, 내용물은 요 방수팩하고 끈, 요게 답니다. 요게 다고요. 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요 유픽스 팩이라고 되어 있는 요런 모양의 끈입니다. 그래서 방수팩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락하고 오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해야 되니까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열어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한번 접어서 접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접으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펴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아이폰 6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제가 배터리, 케이스 배터리를 끼면 조금 더 커져요. 더 커지는데 제가 지금은 어떤 그 배터리 케이스가 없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끼면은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근데 화면이 보여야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모양이 낫겠네요. 이렇게 화면이 보여야 되니까 이런 모양. 그래서 이렇게 끼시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특별히 똑딱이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접어라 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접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연결해서 락, 이렇게 락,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거를 연결을 해서 끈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10분이 넘어서 제가 이제 빼왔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고요. 이렇게 물기를 좀 깨끗하게 닦고, 제가 여기다가 휴지도 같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휴지에 습기가 스몄는지를 한번 확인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오픈을 하고요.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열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우선 제 손에 좀 물기가 좀 있어서 휴지를 바로 잡으면 좀 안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닦고, 자, 이렇게 저는 휴지를 빼겠습니다. 휴지는 아주 잘 말라 있습니다. 습기가 전혀 안 묻어 있고요. 휴지는 핸드폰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핸드폰. 우선은 여기를 보면 제가 지금 갤럭시 S3를 한번 넣어놓은 건데요. 전혀 물기가 없습니다. 10분이면 대부분 수영장 가실 때 노시더라도 10분 정도면 충분히 테스트가 됐다라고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구매한 유픽스 방수팩이 이 정도면 좀 만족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그 테스트들이 많은 유튜브나 웹사이트에 올라와 있겠지만 한번 더 검토 한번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